자, 오늘은요.
아,
네.
요금 계산할 건데 어떤 요금을 계산할 거냐? 미용실.
뭐
미용실 가가지고 할 수 있는 거 뭐뭐 있을까? 어떤 활동이 있어?
머리 자르.
머리 자르는 거 헤어 커트. 커트 있고 또 파마, 뽀글뽀글 파마도 있고 반듯하게 피하는 것도 있어.
파마.
네.
그치? 어떤 사람은 뽀글뽀글하게 파마하고 어떤 사람은 뽀글뽀글한 거를 반듯하게 피기도 하고 그거를 펌이라고 하죠?
네.
커트, 펌, 그 다음 또 뭐 있어요?
염색.
맞아. 염색. 나 염색하면 무슨 색깔로 염색해보고 싶어?
파란색.
파란색으로? 또 빨간색으로?
빨간색.
와. 지금 중학생들은 염색 가능한가요? 가능해. 아까 왔던 친구 어때? 노란색으로 염색했잖아.
너도 했잖아.
그치? 그래, 맞아. 자기가 왜 그런 색깔을 들여서 염색을 할까? 나는 이런 사람이야 하면서 자기 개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개성을 나타내는 거야. 나는 다른 사람이랑 똑같은 건 싫어. 이러면서 머리를 색깔을 딱 바꾸는 거지? 파란색, 빨간색으로 하고 싶어? 염색도 가능해. 그 다음 또 뭐가 가능할까?
샤워.
응?
샤워.
샤워, 머리 감는 거.
머리 감는
그렇지. 요즘에는 머리를 자르는 것만 해주고 머리 안 감아주는 경우도 많아. 그치? 머리를 감아준 다음에 오늘 중요한 데이트가 있어. 그럼 어떻게? 머리를 예쁘게 드라이도 해주고 모양을 만들어주지? 그런 것도 해줄 수 있어. 꾸며주고. 오늘 만약에 결혼식이 있다. 그럼 어떻게? 그냥 이렇게 머리 하고 갈 순 없잖아. 멋있게 딱 드라이 해가지고 감겨가지고 멋있게 드라이해서 멋있는 모양으로 만들어주기도 하겠지? 그것도 또 미용실에서 할 수 있어. 또 뭐 할 수 있을까?
머리 말리는 거.
머리 드라이도 할 수 있지.
네.
또 머리가 막 푸석푸석해. 머리가 막 너무 안 빗겨. 너무 거칠어가지고. 건조하잖아, 요즘에 날씨가. 그치?
네.
물기가 없잖아. 그러면은 머리가 건조해서 안 빗기고 막 이러면 어떻게 한다? 케어를 해요. 케어. 케어는 뭐예요? 돌봐주는 거지?
네.
머리카락 돌봐주는 거야. 머리카락에 영양도 넣어주고 머리카락 안 상하게 돌봐주는 걸 케어라고 해. 그래서 미용실에서 이런 것들을 합니다. 다시 정리해볼까? 뭐예요? 커트. 또 펌, 염색, 케어.
염색.
케어.
그렇지. 이런 네 가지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요금표에 보면은 그것들을 할 수 있는 요금이 나와요. 그래서 계산해 볼게요. 근데 여기에 보면 손상모하고 극손상모가 있어. 손상모는 뭘까? 내가 염색을 하고 싶어서 파란색으로 염색을 했어. 그럼 머리가 어떻게 될까? 상해. 머릿결이 안 좋아져. 파란색으로 하면서 머리를 원래 검정색인데 파란색으로 하려면 머리에다가 뭐 약품을 발라야겠지?
약품을 발라가지고 하면은 머리가 상해. 그거를 손상모라고 해. 푸석푸석해진 머리를. 근데 극손상모는 뭘까? 극은 뭐야? 많이 손상됐다는 거야. 내가 머리를 파란색으로 했다가 다시 빨간색으로 했다가 노란색으로 했다가 검정색으로 했다가 막 여러 번 바꾸면 어때? 머리가 타기도 한다? 머리카락이 너무 뜨거워서 타기도 해요. 그래서 그러면은 완전히 푸석푸석해지거든? 그걸 극손상모라고 해. 그래서 건강한 머리, 손상된 머리, 극손상된 머리에 따라서 요금이 달라져. 어떤 게 돈을 가장 많이 받을까? 건강한 머리, 손상모, 극손상모 중에 어떤 게 제일?
극손상.
그렇지. 손상이 많이 될수록 머릿결을 원래대로 부드럽게 만들기가 어렵잖아. 그래서 극손상모가 돈이 요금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게 머리가 길이에 따라서 돈을 또 요금을 다 다르게 받는다. 머리가 너네처럼 짧아. 그 다음엔 약이 조금 들어가겠지? 선생님처럼 좀 길어. 그럼 어때? 약이 많이 들어가고 돌볼 게 많죠? 그러면 돈이 비싸지는 거예요. 그래서 small 기장, middle 기장, long 기장. S는 뭐야? Small, 짧은 머리. 그 다음에 middle, medium, 중간 머리. 그 다음에 long, long hair는 뭐야? 긴 머리에 따라서 요금이 달라지니까 그 기장도 살펴보면서 계산을 하고요. 또 카드로 냈을 때하고 현금으로 냈을 때 요금이 또 달라.
네.
카드는 수수료를 내야 돼가지고 카드는 조금 더 돈을 비싸게 받고 현금으로 내가 내면 좀 싸게 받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다 요금이 달라지니까 요금표를 보고 한번 계산해 봅시다.